네, 안녕하세요. 담백한 경제 2프로입니다. 네, 올해는 오래간만에 반포 본동, 반디클과 트리니원의 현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무래도 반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는 묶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되게 혼란스러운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실질적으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입주를 해야 하는 그런 아파트인데 지금 집이 없잖아요. 집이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입주를 해야 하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집을 가지고 계시다면 언제 매도를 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현황과 개요, 그리고 청약 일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네, 반포 본동 쪽이죠. 지금 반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아파트가 상당히 밀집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아파트인 원베일리 이가 있고, 아리팍 옆에 바로 반포 DH 클래스트와 트리니원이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주공 1단지였고요. 이것이 두 개로 나누어져서 여기 1, 2, 4주구, 그리고 이쪽이 3주구로 래미안 트리니원과 반포 DH 클래스트로 이렇게 두 분류로 나눠졌습니다. 해서 입주도 다르고, 그리고 청약 일정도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래도 한강뷰이냐 그리고 길을 건너이냐에 따라서 가격적인 차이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반디클은 2027년 11월 예정이고요. 그리고 청약 일정은 2026년 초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래미안 트리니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내년 8월 입주 예정이고요. 이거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후분양이라고 보셔야 하는데, 그래서 청약 일정이 지금 조합 사무실에 확인한 결과로는 올해 10월에서 11월 정도로 예상이 되어 있고요. 사실 언론에서는 내년 초로 미뤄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 조합에 확인한 결과로는 올해 10월에서 11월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실입주는 언제 해야 하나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계약일로부터, 잔금일이 아닙니다. 계약일로부터 4개월 이내에 실입주를 하셔야만 되는데, 이 반포 본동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입주가 시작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4개월 내에 입주를 할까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선 전매가 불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 않다. 전매 가능하시고요. 입주는 입주 기간, 그러니까 그 아파트 지금 현재 메이플자이와 같이 입주 기간이 지정이 됩니다. 그 입주 기간 지정일로부터 입주 기간 내에 입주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외 규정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트리니원과 반디클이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입주 지정 기간 내에 입주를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만약에 집을 갖고 있는 경우에 그 집을 팔아야 하는 매도 시점은 언제인가요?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입주 가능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네, 이건 두 가지 다 제가 서초구청에 직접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맞을 것이다. 특별한 변동이 없는 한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지금 입주를 예정하고 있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와 잠실 르엘 같은 경우에 여기도 입주에 대한 예외 규정이 적용돼서 지금 실질적으로 매매 전매를 한다고 해서 입주가 가능한 그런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송파구 차원에서 예외 규정을 적용해서 입주 기한 내에 입주를 할 수 있도록 해 놓았는데, 서초구도 서초구 차원에서 반포 본동에 대한 그런 일정을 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도 하고 특히나 서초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입주하는 실입주에 대한 그런 사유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명확하게 나와야지만 토지거래 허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고 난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는 절차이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 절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공인중개사와 자세하게 상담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 지역을 지나가다 보면 거리 위로는 보이지 않지만 래미안 트리니원 같은 경우에는 거의 건물이 많이 다 올라왔고요. 반포 DH 클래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건물이 상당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트리니원의 배치도를 보시면 화면이 좀 뿌옇게 보이시는데 59 타입 23평형부터 33평, 39평, 43평, 49평, 55평, 65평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세대수를 가지고 있는 것이 30평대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트리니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반포 주공 아파트일 때 22평 단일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던 주구라서 22평형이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평형대가 33평형인데요. 33평형 배정 기준으로 해서 약 50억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의 지금 시세를 보면은, 네, 지금 보시면 22, 32, 41, 62가 기존의 반포주공 1단지의 평형입니다. 그래서 이제 트리니원 같은 경우는 22평 단일 평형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 그래서 트리니원, 래미안 트리니원에 지금 배정되는 아파트의 시세를 한번 보시면 51억, 43평 배정 65억, 그래서 이제 평당가를 한번 보시면 2억 3천, 2억 9천, 3억, 3억 2천, 3억 6천, 2억 9천.
해서 지금 평당가가 2억 3천에서 3억 정도 형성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청약으로 일반 분양 같은 경우에는 약 일반 분양가가 약 평당 7천만 원 정도, 7천에서 8천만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30평형 기준해서 약 25억 언저리 위아래로 형성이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0평형대 트리니원 같은 경우에는 공급가액의 약 2배 정도 해서 약 50억 정도의 지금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앞쪽에, 그러니까 이쪽 근린생활시설 있는 쪽이 반디클 쪽을 향하고 있는 쪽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59 타입과 84 타입이 섞여 있고요. 네, 100B 타입도 섞여 있고요. 8459, 5959, 84 타입 이렇게 단지별로 평형이 좀 고루고루 섞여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대형 평형 쪽이 오히려 이 앞쪽에 반디클 쪽의 대로변보다 대형 평형이 이쪽 이 반포천 쪽으로 해서 대형 평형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쪽이 뻥view이다 보니까 트리니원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한강view가 나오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쪽 끝쪽 라인 쪽과 그리고 이쪽 반포 쪽 라인이 사실 실질적인 로얄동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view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115, 116 라인 쪽, 큰 평형에서는 반포천 쪽의 라인 쪽이 로얄동을 이룰 것으로 예상이 된다. 어차피 단지 내에서 이동하는 것은 그렇게 약 2000세대 정도 되기 때문에 단지 내에서의 이동이 그렇게 크게 멀지 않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배치가 상당히 우수한 걸로 보여지지만 대형 평형 같은 경우에는 반포천 방향으로 해서 뻥view를 이루는 방향으로 남향 쪽으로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역세권 쪽, 근린생활시설이 가까운 쪽은 상대적으로 작은 평형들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디클 같은 경우에는 네, 보시면 참 단지가 예뻐요. 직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고, 보시면 사실 이쪽 라인은 거의 동작구, 동작역과 가깝기 때문에 동작구 쪽 라인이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이 가로의 길이가 상당히 길고요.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는, 그래서 거의 조합원의 대부분이 한강뷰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수준의 그런 평면 배치도를 이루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깝게 보시면 아무래도 대형 평수 위주로 해서 한강뷰 쪽이 가깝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한강뷰 쪽에도 84 타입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쪽 2단지와 3단지 쪽에는 84 타입도 중간중간에 끼어 있어서 84 타입을 통한 한강뷰를 노려볼 만도 하다. 물론 이제 우수한 위치나 입지에는 조합원분들이 거의 대부분 선택이 되셨을 걸로 예상이 되기는 하지만 조합원 물건을 전매하시는 경우에는 한강뷰도 충분히 노려보실, 84 타입으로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거의 대부분은 대형 평형 위주로 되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형대가 아무래도 30평형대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 라인으로 보시면 이 중심 라인에 84 타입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출입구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84 타입 기준으로 해서 이쪽 라인부터는 남향 설계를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쪽이 입구, 그리고 이쪽이 이쪽 방면으로 지금 바라보는 그런 설계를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평면 배치도상. 그리고 이 위쪽부터 북향 쪽 배치를 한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가운데 라인, 이 주출입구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 배치도가 북향, 한강뷰 쪽 라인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 주출입구 쪽 아래쪽 라인으로는 남향 쪽 향을 바라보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보시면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신설이 되고요. 그리고 구반포역이 9호선 구반포역이 이쪽을 지나가고 있고요. 반포 초등학교와 반포 중학교, 그리고 이쪽 그 옆쪽으로는 세화중고등학교가 있어서 정말로 입지적으로는 학군 깡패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정말로 학군적으로는 상당히 우수한 지역이다. 뭐 반포에서 학군을 논한다는 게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마는 보시면 반포 초등학교와 반포 중학교, 그리고 세화 여자고등학교, 세화고등학교, 세화여자중학교, 그리고 반포종합운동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래미안 트리니원 쪽으로의 상가는 이쪽에 배치가 될 예정이고요. 반디클의 메인 상가는 이쪽에 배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트리니원과 마찬가지로 반포 DH 클래스트도 내년 초에 지금 일반 분양을 예정하고 있고, 청약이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약 70점 이상, 일반 분양 기준 70점 이상이 나와야지만, 거의 만점 가까이 나와야지만 가능한 것으로 지금 평균이 되고 있는데, 뭐 이렇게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부분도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분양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평당 7,000에서 8,000 정도 예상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지금까지의 분양가 중에 가장 높은 그런 분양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도 분양가 상한제 지역입니다. 그리고 재초환 같은 경우에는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같은 경우에는 재초환에 걸리지만 반포 DH 클래스트 같은 경우에는 재초환에 걸리지 않는 아파트이고요. 커뮤니티에 대해서는 방송을 자세하게 올려놓은 방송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정말 역대급 커뮤니티가 들어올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내가 집을 현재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전매를 했을 경우에 입주를 언제 해야 하고 내 집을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지금 청약 일정과 공사가 어느 정도 진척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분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특별히 일정에 대한 지연은 현재 없는 것으로 조합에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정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또 연이어서 업데이트 되는 내용이 있는 대로 다시 한번 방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